일본 다큐멘터리 방송 사상 최고 시청률 기록을 세웠습니다.
でも私なん かあえてまだ元気なうちに便利なところでちょっともっと楽し みたいかなってい う感じがあってきました。
도대체 이 일본인 PD가 한국에서 무엇을 보고 왔기에 일본 전체가 이렇게 충격에 빠진 걸까요? 그리고 왜 수많은 일본인들이 한국행을 결심하게 되었을까요? 20년 경력의 냉철한 기자를 눈물 흘리게 만든 한국의 진짜 모습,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시부야역의 저녁 시간은 언제나 전쟁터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이 거대한 물결 속에서 오카다 유리는 오늘도 습관처럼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죠. 41살의 그녀는 일본 최대 일간지 중 하나인 아사히 신문의 베테랑 기자였습니다. 20년 가까이 현장을 뛰어다니며 쌓아온 자신감과 오만함이 그녀의 시선에는 자연스럽게 배어 있었어요. 또 한국 관광객들이네. 유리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최근 들어 시부야에서 한국어를 듣는 일이 부쩍 잦아졌거든요. 한류 열풍이라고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저 일본 문화를 소비하러 온 손님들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70대 초반으로 보이는 한국인 할아버지 한 분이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뭔가 달랐죠. 주름진 손으로 화면을 능숙하게 터치하며 뭔가를 확인하고 계셨습니다. 실례합니다. 할아버지가 일본어로 말을 걸려 했지만 발음이 어색했어요. 하지만 곧바로 스마트폰의 번역 앱을 켰죠. 화면에 한국어로 뭔가를 타이핑하자 즉시 일본어가 나타났습니다. 신주쿠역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시겠습니까? 유리는 놀랐습니다. 번역 앱의 정확성도 놀라웠지만 더 충격적인 건 할아버지의 다음 행동이었어요. 그분은 다시 앱을 조작해서 지하철 노선도를 확인하고 환승 정보까지 완벽하게 파악하셨습니다. 심지어 신주쿠역 근처 식당을 검색해서 예약까지 하시는 거였죠. 이런. 유리는 무의식적으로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자신도 가끔 복잡한 지하철 환승에 헷갈릴 때가 있는데 일본어를 전혀 모르는 외국인 어르신이 이렇게 능숙하게 모든 걸 처리하다니요. 할아버지는 유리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하고 지하철 입구로 향했습니다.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유리는 뭔가 묘한 기분에 휩싸였어요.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도 힘들어하는 걸 저 할아버지는 어떻게? 집으로 가는 전철 안에서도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20년 기자 생활 동안 쌓아온 확신이 처음으로 균열을 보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다음 날 아침 유리는 여전히 어제의 그 장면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기자로서의 본능이 발동했죠. 한국의 디지털 기술이 정말 그렇게 발달한 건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좀 조사해볼까?
유리는 컴퓨터 앞에 앉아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하지만 파면 팔수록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일본 정부의 전자민원 시스템 구축에 한국의 SK텔레콤이 참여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유리는 더 자세히 파헤쳤어요. 도쿄 지하철의 실시간 운행정보 시스템에도 한국 기업의 기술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인가? 유리는 믿기 어려웠어요. 세계 3위 경제대국인 일본이 한국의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는 게 가능한 일인지 의심스러웠죠. 더 충격적인 건 재해 대응 시스템이었습니다. 지진이나 태풍 같은 자연재해 발생 시 국민들에게 신속하게 정보를 전달하는 시스템의 핵심 기술이 한국에서 온 거였어요. 심지어 도쿄올림픽 때 사용된 몇몇 디지털 인프라도 한국 기업들이 구축했다는 사실까지 알게 됐죠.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일이? 유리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던 한국은 K-팝과 드라마를 수출하는 나라였거든요. 그런데 실상은 일본의 핵심 인프라를 떠받치고 있었다니요. 자료를 정리하면서 유리는 묘한 기분에 휩싸였어요. 마치 자신이 알고 있던 세계가 뒤바뀌는 것 같았죠. 20년간 기자로 활동하면서도 이런 사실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내가 너무 안일했나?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이었어요. 그동안 일본의 우월감에 젖어 주변국의 발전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건 아닐까요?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며 유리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확인해 보겠다고요. 기자로서의 자존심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진실이 궁금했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유리는 당황했습니다. 입국 절차가 너무나 빠르고 간편했거든요. 여권을 스캔하고 지문 인식을 하는 과정이 불과 몇 초 만에 끝났어요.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속도였죠. 5분? 유리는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 밖으로 나오기까지 정말 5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짐도 빨리 나왔고 출입국 관리도 자동화되어 있었죠. 공항철도역에서 받은 교통카드 하나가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이 카드 하나로 기차, 버스, 지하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심지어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도 사용 가능했죠. 이건 정말 편리하네. 유리는 감탄했습니다. 일본도 교통카드 시스템이 있지만 지역별로 다르고 호환성이 떨어져서 불편할 때가 많았거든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지하철로 갈아탈 때도 놀라웠어요. 와이파이가 끊김없이 연결됐고 속도도 빨랐죠. 지하철 안에서도 인터넷이 자유자재로 사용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은 명동역에서 벌어졌어요. 80대로 보이는 한국 할머니 한 분이 스마트폰으로 은행 업무를 처리하고 계셨거든요. 송금도 하고 적금 만기도 확인하시더니 이어서 병원 예약까지 앱으로 하시는 거였어요. 이건 일본에서는 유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일본의 80대 어르신들 중에서 스마트폰을 능숙하게 다루는 분들을 찾기는 쉽지 않거든요. 은행 업무는 여전히 창구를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할머니는 유리가 바라보고 있다는 걸 눈치채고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번역 앱을 켜서 말씀하셨어요. 일본에서 오셨나요? 한국에 놀러 오셨으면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 따뜻한 말씀이었지만 유리에게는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디지털 기술을 자연스럽게 일상에서 활용하면서도 인간적인 따뜻함을 잃지 않은 모습이 인상적이었거든요. 지하철에서 내리면서 유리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보아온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기술과 인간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사회 같았죠. 명동거리를 걷다가 유리는 익숙한 언어를 들었습니다. 일본어였어요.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일본인 단체 관광객들이 가이드의 설명을 듣고 있었죠. 한국이 우리보다 발전했다고 하던데 글쎄요. 그중 한 명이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아직은 일본이 앞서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유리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며칠 전에 자신을 보는 것 같았어요. 똑같은 생각, 똑같은 오만함이었죠. 저기 무인 편의점이 있네요. 가이드가 설명했습니다. 앱으로 문을 열고 원하는 물건을 집어서 그냥 나오시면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일본인 관광객들은 반신반의하며 따라갔어요. 유리도 호기심에 뒤를 따랐죠. 정말 신기하네. 한 아주머니가 놀라워했습니다. 물건을 집어들고 그냥 나왔는데 스마트폰으로 결제 완료 알림이 왔거든요. 식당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로봇이 음식을 서빙해줬죠. 심지어 테이블마다 태블릿이 있어서 추가 주문이나 계산도 터치 몇 번이면 끝이었습니다. 이런 건 도쿄에서도 보기 어려운데? 한 아저씨가 중얼거렸어요. 배달 로봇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는 모두가 스마트폰을 들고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해하던 표정이었는데 점점 당황스러운 기색으로 바뀌었어요. 우리나라도 이런 걸 도입해야 하는 거 아닌가? 젊은 직장인이 말했습니다. 솔직히 한국이 우리보다 앞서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비웃던 그 사람이 인정했습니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유리는 그들의 변화하는 표정을 지켜봤어요. 자신도 며칠 전까지는 똑같았거든요. 한국을 과소평가하고 일본의 우월성을 당연시했던 건 말이에요. 나도 저들과 다르지 않았구나. 유리는 씁쓸했습니다. 기자라는 직업을 가지고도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유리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금까지 봐온 것들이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더 깊이 들여다봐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음 날 유리는 서울의 한 대기업을 방문했습니다.
사전에 약속을 잡고 취재 목적이라고 밝혔더니 흔쾌히 응해주더군요. 건물 입구부터 놀라웠어요. 로봇 안내원이 방문객을 맞이했는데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했죠. 어느 부서를 찾으세요? 라고 묻는 로봇에게 개발팀을 만나러 왔습니다. 라고 답하니 즉시 층수와 가는 길을 알려줬어요. 엘리베이터도 신기했습니다. 음성 인식으로 층수를 말하면 자동으로 이동했거든요. 12층으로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니 바로 버튼이 눌리더군요. 개발 책임자를 만났을 때가 진짜 인상적이었어요. 50대 후반의 차분한 인상을 가진 분이었는데 유리의 질문에 정말 솔직하게 답해주셨거든요. 일본 기술과 한국 기술의 차이점이 뭐라고 보십니까? 유리가 물었습니다. 일본은 완벽을 추구하시죠. 정말 정교하고 세밀해요. 개발 책임자가 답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금 다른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어르신도 쉽게 쓸 수 있어야 진짜 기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르신도 쉽게요? 네, 맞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기술이라도 일반인이 사용하기 어렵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분은 웃으며 설명했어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버튼 하나만 눌러도 원하는 걸 할 수 있어야 해요. 유리는 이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일본의 기술은 정말 정교하고 완벽하지만 때로는 너무 복잡해서 사용하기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반면 한국의 기술은 단순함 속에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 같았어요. 사용자를 먼저 생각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거니까요. 개발 책임자의 말이 마음에 와 닿았어요. 시연을 보여주면서도 그분은 계속 강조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도 쉽게 쓸 수 있는지 항상 테스트해봐요. 그분들이 어려워하시면 다시 개발하죠. 유리는 이런 철학이 한국 기술의 핵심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기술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을 만들어 왔던 거였죠. 그래서 80대 할머니도 자연스럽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었던 거였습니다. 정말 다른 접근 방식이네요. 유리는 감탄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생각해온 기술과는 완전히 다른 관점이었거든요. 서울에서의 경험을 정리하며 유리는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의 또 다른 면을 보고 싶었거든요. 특히 고령화 사회에서 기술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궁금했어요. 부산의 한 요양원을 방문했을 때 유리는 생각지 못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90세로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태블릿으로 손자와 영상통화를 하고 계셨거든요. 할머니, 오늘 기분은 어때요? 화면 속 손자가 물었습니다. 응, 오늘은 좋다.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셨어요. 너 잘 지내고 있지? 간병사가 설명해줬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가족들과 영상통화를 하세요. 할머니 건강 데이터도 가족들과 실시간으로 공유되고요. 건강 데이터요? 네, 혈압이나 맥박, 수면 패턴 같은 것들이요. 가족들이 항상 할머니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서 안심하시죠.
더 놀라운 건 치매를 앓고 계신 할아버지의 이야기였어요. 태블릿에 저장된 옛날 사진들을 보면서 기억을 되찾아가고 계셨거든요. 이건 우리 결혼식 사진이구나. 할아버지가 화면을 보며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내 아내야. 간병사가 유리에게 속삭였어요. 사진을 보실 때만큼은 기억이 선명해지세요. 가족들 얘기도 하시고요. 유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도쿄에 혼자 사는 아버지 생각이 났거든요. 70대 후반인 아버지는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시고 외로움을 많이 타세요. 일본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있나? 유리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요양원에서 기술을 이렇게 따뜻하게 활용하는 모습은 일본에서는 보기 어려웠거든요. 할머니가 손자와 통화를 마치고 유리를 보셨어요. 일본에서 오셨나요? 번역 앱을 통해 물어보셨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떤가요? 할머니의 질문이었어요. 유리는 한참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답했어요. 정말 따뜻한 나라인 것 같아요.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셨어요. 그 미소를 보면서 유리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기술을 차갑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도구로 쓰고 있다는 것을요. 요양원을 나서면서 유리는 결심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일본에 정확히 전해야겠다고요. 편견을 버리고 진실을 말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부산에서의 감동이 채 가시기 전에 유리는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마지막 취재지였죠. 제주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70 후반으로 보이는 할아버지였어요. 안녕하세요. 유리가 일본어로 인사하자 기사님은 잠깐 당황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곧 환한 미소를 지으며 스마트폰을 꺼내셨어요. 잠깐만요. 기사님은 번역 앱을 실행하고 일본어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로 말씀하신 내용이 일본어로 번역되어 나왔죠. 일본에서 오신 분이군요. 어디로 가실까요? 유리는 호텔 이름을 말했고 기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출발했어요. 운전하면서도 간간이 스마트폰으로 대화를 시도하셨습니다. 제주도는 처음이세요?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요. 단순한 대화였지만 유리는 감동받았어요. 일본에서도 택시기사들 중에 외국어로 대화를 시도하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기술을 활용해서 소통하려는 모습은 흔히 볼 수 없었거든요. 제주도에서 꼭 가봐야 할 곳이 있어요. 기사님은 번역 앱으로 관광지 정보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성산일출봉, 한라산, 우도 등 유명한 곳들의 특징과 가는 방법까지 상세히 설명해 주셨죠.
호텔에 도착했을 때 기사님은 뭔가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잠깐만요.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확인하시더니 천천히 일본어로 말씀하셨습니다. 어색하지만 정성스러운 발음이었어요. 일본에서 오신 손님 환영합니다. 기사님은 분명히 미리 연습하신 것 같았어요. 번역 앱의 도움 없이 직접 일본어로 말씀하고 계셨죠. 제주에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 순간 유리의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일본어였지만 그 속에 담긴 진심이 전해졌거든요. 기사님은 단순히 번역 앱만 의존하지 않고 직접 일본어를 배워서라도 외국인 승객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 하셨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유리가 일본어로 대답하자 기사님은 더욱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우리나라에 와주셔서 고마워요. 택시에서 내린 후에도 유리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마음 한구석이 뜨거워지면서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경험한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밀려왔죠. 처음에는 오만하게 한국을 바라봤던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한류나 소비하는 나라 정도로 치부했던 한국이 실제로는 기술과 인간미를 모두 갖춘 나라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더 중요한 건 기술을 차갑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 따뜻하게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호텔 방에서 유리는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봤습니다. 시부야역에서 만난 한국인 할아버지, 일본 시스템 속에 숨어있던 한국 기술들, 인천공항의 놀라운 효율성, 일본인 관광객들의 변화된 모습, 서울 기업의 사용자 중심 철학, 부산 요양원의 감동적인 장면들, 그리고 오늘 만난 제주도 택시기사님까지. 모든 순간들이 하나의 큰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기술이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기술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나라였습니다. 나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 가족 간의 사랑을 이어주는 기술, 기억을 되살려주는 기술, 그리고 언어의 장벽을 넘어 마음을 전하는 기술. 유리는 노트북을 켜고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을 정리하고 일본 사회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단순한 기술 비교가 아니라 두 나라의 철학적 차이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이 필요했죠. 밤이 깊어가도록 유리는 글을 썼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면서, 때로는 미소를 지으면서 자신의 변화 과정을 솔직하게 기록했어요. 도쿄로 돌아온 유리는 며칠간 자료 정리와 글쓰기에 몰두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을 정확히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무엇보다 자신과 같은 편견을 가진 일본인들에게 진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기사 제목부터 고심했습니다. 자극적이되 정확해야 했죠. 고민 끝에 정한 제목은 한국, 일본이 놓친 미래였어요. 기사가 발행되자마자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온라인 조회수가 하루 만에 10만을 넘어섰고 소셜미디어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어요. 텔레비전 토크쇼에서도 유리의 기사가 주요 화제로 다뤄졌죠. 정말 그런가요? 한국이 우리보다 앞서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데요. 한 시청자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직접 가서 확인해보세요. 유리가 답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거든요. 반발도 만만치 않았어요. 일본을 비하하는 기사다, 한국에 매수당한 것 아니냐는 비판도 있었죠. 하지만 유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본 것이 진실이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일반 시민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한국행 여행 문의가 급증했고 이민을 고려한다는 사람들까지 나타났어요. 여행사에서는 한국 관광 상품이 매진되기 시작했죠. 정말 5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한국 여행을 문의했다고요? 편집장이 놀라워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 기사를 읽고 직접 확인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요. 유리가 답했어요. 텔레비전 인터뷰에서 한 시청자가 질문했습니다. 기자님은 한국에 가기 전과 후에 어떤 생각의 변화가 있었나요? 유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담아 답했어요. 저는 지금까지 한국을 경제력으로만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었어요. 한국은 경제가 아닌 삶의 질로 승부하는 나라였습니다. 기술을 따뜻하게 쓰는 나라였어요. 따뜻하게 쓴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80대 할머니가 손자와 영상통화를 하고 70대 할아버지가 번역 앱으로 외국인과 소통하는 것들이요. 기술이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유리의 말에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어요. 시청자들도 진지하게 듣고 있는 게 느껴졌죠. 일본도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유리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어요. 우리는 기술의 완성도에만 집중했는데 한국은 기술의 따뜻함에 집중했어요. 이제는 우리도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기술을 개발해야 할 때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반향은 계속됐습니다. 정부 관계자들도 유리의 기사에 관심을 보였고 한국의 디지털 정책을 연구하겠다는 발표까지 나왔어요. 몇 주 후 유리는 아버지를 찾아뵈었습니다. 그리고 태블릿 하나를 선물 드렸어요. 이걸로 화상통화도 할 수 있고 병원 예약도 할 수 있어요. 유리가 설명했습니다. 이런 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버지가 걱정스러워 하셨어요. 물론이에요. 한국의 90세 할머니도 하시는걸요. 유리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일본도 언젠가는 기술이 사람을 따뜻하게 만드는 나라가 되기를 바란다고요. 유리의 기사는 단순한 보도를 넘어서 일본 사회의 작은 변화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한 기자의 편견 없는 시선에서 출발했던 거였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동만만세 사연 어떠셨나요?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